오랜만에 점심 싸왔어요. 근데 점심 싸왔다고 하기에는 조금 민망스러운 게 이거밖에 <laughs> 안 싸왔어요. 어제 봉봉이가 코스트코 쇼핑 갔다 와서 이거 감자 샐러드? 이거 사왔거든요. 그래서 이게 어, 통이 엄청 커요. 그래서, 어, 빨리 못 먹을 것 같아가지고 좀 싸왔습니다. 먹어보니까 맛있더라고요. 감자랑 계란 으깨서 만든 샐러드인데 꽤 맛있어서 이거 싸왔어요. 이거 싸오고 콜라는 당연히 같이 오는 거고요. 애들 간식 함에서 하나 가져왔습니다. 음, 부셔 먹으면 맛있겠다. 넣어서 먹으면 맛있겠다.
오늘 몸이 좀 안 좋아서 점심에 치킨으로 몸보신을 하려고 합니다. 몸이 좀 안 좋다 싶으면은 저는 좀 이렇게 치킨 아니면은 피자 이렇게 먹어서 좀 힘을 내는 편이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치킨 먹으면서 힘내보려고 해요. 오랜만에 다시 갔습니다. 치킨 익스프레스 가서 이번엔 닭똥집 안 시켰고요. 이번에는 닭날개랑 제가 좋아하는 오크라, 오크라 튀김 그리고 비스켓 이렇게 사왔어요. 오크라 튀김 너무 맛있어서 지금 올해는 뒤에 텃밭에 오크라를 키우나 마나 지금 생각 중입니다. 너무 맛있어요. 그리고 <clears throat> 비스켓에 뭐 찍어 먹을 게 없어가지고 사무실 주방 보니까 젤리 있더라고요. 그래서 반 훔쳐 먹는? 다른 사람들이 그냥 냉장고에 놓고 그냥 잊어버리는 게 많거든요. 이런 잼이나 이런 버터? 이런 게 많은데 버터는 제가 저번에 다 먹었어요. <laughs> 그래서 젤리 이거 하나, 잼 하나 남아있길래 얼른 또 훔쳐왔습니다.
날씨가 오락가락하고 바람이 엄청 불거든요. 그래가지고 정장 입으려다가 약간 몸도 조금 안 좋고 그래서 오늘은 이거 아들내미 옷도 훔쳐 입고 왔습니다. 오늘 발골 잘하는데?
Oh, he's not gonna. If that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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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hing pops, he's not. <laughs> He won't be able to go to bed on <laughs> for three days. Oh, I'm, I'm caffeinated to the max. To the max.
도망가! <laughs> 도망가! 어. 엄마가 너무 많이 보내주셔가지고 지금 테이블 위에는 이 정도로만 꺼내놓고 쓰고 있고요. 나머지는, 나머지는 다 이 안에 있어요. 여기다가 보관하고 있고요. 엄마 이것만 사백 개 보내주셨어요. 근데 이 사백 개를 보관할 데가 마땅치 않고 또 아무데나 보관하면은 또 우리 집, 저희 집 고양이가 아, 사고 칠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가방에 두고 밑에다 숨겨놨습니다. 여기는 그냥 간식, 간식존이에요. 애들 아침에 뭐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것들도 있고요. 바나나랑 할로윈 때 받은 캔디랑 뭐 이렇게 정말 간식존입니다.
마셔봐요.
이것이 그 말로만 듣던 iced Supreme Gold?
<laughs> 믹스커피. 너무 안 싱겁, 안 싱거?
좋아요. 그래.
일부러 엄청 조금 하고 얼음 넣었어요.
음. 딱 여름 드링크네. 아랑 이거랑이면 끝이겠네.
그러니까 그 더위 사냥 맛 같지?
어, 그러네.
그치, 그치?
음.
우리도 엄청 많이 마시게 생겼다.
그냥 뭐.
애들 마시라고 보낸 건데.
좋아요. 감사합니다.